하단에 구독 눌러주시면 매일 업데이트되는 매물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김천동원공인중개사 최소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김천시 남면에 위치한 단독주택 매물입니다. 김천혁신도시 차량 3분 내 거리에 있는 위치 좋은 주택 매물입니다. 계획관리지역 지목대 105평이며 주택은 24평 매매가 1억 2,800만 원입니다. 주택은 2층 구조이며 1층 방 2개 거실 주방 화장실 구조이며 2층 작은 방 1개의 구조입니다. 이사는 2026년 2월에 이사 나가기로 하셔서 그 이후 언제든지 입주 가능합니다. 집 앞마당에는 주차도 가능하며 작은 텃밭이 있어요. 유용하게 사용 가능합니다. 난방은 기름 보일러, 취사는 LPG 가스이며 시상하수도 시설 설치 완료되어 있습니다. 손 볼 곳 없이 바로 입주 가능한 매물입니다. 관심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.